공무원 월급에 만족하시나요?
아,
혹시나 하고 있는 재테크 같은 게 있으신지?
50만 원.
50만 원?
50만 원, 5만 원, 7만 원.
한 달은 100만 원 넣은 달도 있어요.
블로그를 하는 것도 겸직 허가를 받아야 돼요?
공무원이 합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몇 가지 없습니다. 공무원! 제일 중요한 게 월급 아닙니까? 공무원 월급에 만족하시나요?
아,
아니면은 재테크 같은 게 있으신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이리님 먼저 얘기해 주세요.
재테크 <laughs> 주식하죠, 주식.
아, 주식. 아, 주식 좋죠.
네, 주식 근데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어요, 저는. 그래서 올해부터 주식 시작했죠.
땄어요, 그래서?
땄어요? 작년에는 다 땄다는데?
카카오.
주식 좋은 재테크죠. 저도 주식 하고 있어요. 워낙 넣은 돈이 적어서 <laughs> 쫄보라서 많이 못 넣어요. 쫄보라서. 사실 넣을 돈도 많이 없고.
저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예?
<laughs> 그냥 적금 넣어요, 적금. 주식 이런 거 관심이 없어가지고.
저는 주식도 하고 적금도 넣어요.
저도요.
예. 왜냐면은 예전에 저런 적이 있어요. 제가 엄청 좀 잃었어요. 아주 많이 잃은 건 아닌데 돈을 잃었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한번 잃고 난 다음부터 주식에 손을 대지 않겠다, 그런 마음으로 은행에 농협에 찾아갔습니다.
아,
찾아가서 적금을 넣기로 했어요.
어,
근데 그 농협 직원이 한다는 말이 지금 금리가 거의 마이너스니까 적금을 들지 말래요.
어,
지금 은행 직원이,
<laughs> 아니, 은행 직원이?
그니까.
나 깜짝 놀랐어요. 은행 직원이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해 줄지 몰랐어요.
<laughs> 은행 적금.
원래는 보통 자기 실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 예, 예.
대단하다.
넣으라고 얘기하지. 아, 더 넣으세요.
어,
뭐 더 넣으세요. 10만 원, 20만 원 더 넣으세요.
되게 도와주고 싶었나 봐요.
근데 진짜로 그랬나 봐. 그래서 내가 선생님 원금만 지켜주세요.
<laughs>
<laughs> 적어도 적금은 원금은 잃을 일 없으니까 원금 자체가 다 없어져가지고 그때는.
그쵸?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하면서 나중에 지금도 하고 있는데, 아, 두 개 다
어,
음, 음, 음,
좋은 재테크예요. 왜냐면 요즘 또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또 적금도 사람들이 많이
맞아요, 맞아요.
음.
몰린다고 하더라고요.
공제회도,
아, 공제. 아, 공제 좋아요. 공제.
공제회도 넣죠.
공제 얼마씩 넣고 있어요?
얼마씩 넣더라?
<laughs> 저도
나 공제에 10만 원.
저, 저 50만 원.
10만 원.
공제에 50만 원 넣는다고?
50만 원? 공제 50만 원 엄청 바람직한 건데 엄청 이렇게까지 넣을 줄 몰랐던 거지. 50만 원 엄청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이율이 엄청 세요.
오,
맞아요.
이율 엄청 세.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50만 원 넣을 정도면.
월급의 4분의 1을 넣는 거 아니에요, 그거?
<laughs> 맞아요. 4분의 1도 아니에요.
아, 평소에는 쪼들려 살고.
더. 3분의 1, 3분의 1.
<laughs>
아, 나도 공제에 50만 원 넣고 싶다.
아니, 그 내 아는 애도 20만 원씩인가 지금 그래서 한 7, 8년 했는데 벌써 몇 천만 원 됐어. 월급에서 그냥 나가는 돈이기 때문에 있는지도 몰라.
맞아요.
근데 보면 몇 천만 원 돼 있다니까.
그냥 모르.
이거 엄청 좋은 거예요.
아니, 제가 블라인드에서 무슨 글을 봤는데, 공제회에 초반에 많이 넣어서 얼마를 만들면 이게 복리라서 이자가 뭐 얼만큼씩 붙는다 이런 걸 봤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야, 어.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한번 당겨볼까? 이렇게 했죠.
나는 여유가 없어요. 그만큼 돈 넣을 여유가 없어서.
적금 빼서 그 공제에 넣으세요.
그러게.
<laughs> 할 수 있어.
공제는 퇴직하고 나서 찾을 수 있잖아. 그래가지고
아, 퇴직하고 나서 찾는 건가요?
아, 맞아요.
중간에 못 받아요.
아, 중간에 못 빼구나.
그거는. 예, 예.
잘못 넣었다. 큰일 났다.
<laughs> 그 거의
중간에 뺄 수 있는지 알고 났는데.
중간에 대출 받을 수 있어요, 대출.
그래서 보니까 거의 퇴직 때쯤 돼가지고 막 100만 원씩 막 때려 넣던데.
어, 맞아요, 맞아요.
또 그런 게 있구나. 어쨌든, 공제에는 중간에 못 뺍니다.
근데 금액 변동을 되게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아, 줄이면 되는구나.
네, 줄였다가 늘렸다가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그게 좋더라고요.
아, 나중에 부자 되겠어요. 지금 제가 그때 50만씩 넣은 건 진짜 적은 거 아닌데.
음. 50만 원 장난 아닌데?
왜냐면 이제 나이 연차가 있는 분들도 50만씩 넣기 힘들거든요.
5만 원, 7만 원.
한 달은 100만 원 넣은 달도 있어요.
엄청 대단한 거야.
이야, 부럽다.
이거 잘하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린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뭐 있으면 하지. 하이리 씨는 겸직 허가에도 관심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겸직 허가가 된다면은 뭐 이런 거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있나요, 혹시?
저는 일단 책으로 그 돈 벌 수 있잖아요, 우리.
크몽인가? 뭐 글 쓰는 거 있어요.
네, 글 쓰는 거. 그래서, 네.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난 전혀 몰랐던 사실인데.
어,
공무원 책 쓸 수 있어.
아, 아, 그래요?
어.
그 출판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책으로 돈 벌 수 있어.
자기 경험을 가지고 책을 이렇게 내가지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제가 본 거 보니까 10,000원에 자기가 어느 대학원에 들어가기까지의 과정을 정리해서 인터넷에 전자책으로 팔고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오,
요새 많은 분들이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근데 아직은 저한테 그렇게 특출난 경험이 없어서.
그거 허가, 겸직 허가 받아야 되는 거야?
그쵸.
받아야지.
아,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것도 뭐 본인들만의, 나만의 이제 또 경험을 적는 거니까.
음, 아,
전자책 요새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전자책 보면은 싼 거는 뭐 10,000원, 비싼 건 뭐 16,000원, 20,000원씩 해가지고, 전자책은 책으로 뽑아낼 필요도 없어. 그냥
어,
음,
그 파일을 주는 거야.
맞아, 맞아.
음,
파일을 주고 돈을 받고 이제 하는 건데, 요새 공무원들 많이 하더라고요. 그게. 돈이 돼요, 그게.
오, 처음 알았네.
예. 혹시 내일부터 글 쓰겠는데?
그거랑
그러게. <laughs> 나 지금 막 지금 컨텐츠 생각하고 있어. 지금 뭘로 할까?
지금 과태료가 문제가
<laughs>
그리고 이제 블로그.
아, 블로그.
블로그에 관심이 좀 있죠. 근데 이거는 그냥 취미로 하는 건데 돈을 같이 벌 수 있다고 하니까. 근데 이제 해니껴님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손돈만큼 들어온다고.
블로그면 뭐 네이버 블로그 이런 거?
맞아요.
네.
네이버 블로그도 진짜 인플루언서쯤 되면은 몇백만씩 벌어요. 왜냐면은
어, 그쵸.
어, 근데 블로그를 하는 것도 겸직 허가를 받아야 돼요?
본인, 블로그를 하는 건 상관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
아, 그래?
없는데, 블로그로 인해서 돈을 벌게 되면은, 블로그를 어떻게 돈을 버냐면은, 블로그 밑에 보면은 광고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걸로 수입이 들어오면, 아,
광고를 누르면서 이 사람이 들어감으로써 나에게 일정 부분의 금액이 나한테 들어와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을 받으려면은 겸직 허가를 받아야 돼.
아, 음,
근데 진짜 유명한 사람들, 인플루언서들 보면 한 달에 막 500, 600씩 벌어요. 그 블로그로.
어.
대신에 그만큼 또 열심히 하고 또 잘 해야 되겠죠.
그쵸.
블로그는 내 생각에 되게 감성적인 그런 블로그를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
유튜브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대단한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상 공무원이 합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몇 가지 없습니다, 사실.
맞아요.
또 아니면은 저 부동산 있어요. 부동산. 공인중개사 말고 그냥 전세 임대업 같은 것도 겸직 허가를 받으면 할 수 있어요.
아, 임대요?
임대업을 겸직 허가를 받아야 돼요?
돈이 없는데?
응, 원칙적으로는 받아야 돼.
아, 내가 내 집 있어서 전세 놨다는데.
저도 공무원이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겸직을 못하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공무원뿐만 아니고 어떤 기업도 겸직을 허가하는 곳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전부 다 들어오면서 이제 다른 걸 못한다고
음.
어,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공무원이라서 겸직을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은 그러면 혹시나 겸직 허가가 된다면 뭐 하고 싶은 게 따로 있나요?
네. 전 아까 그거 책 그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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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로그 이런 건 내가 그 자질이 없고, 책은 그냥 뭐 조금 끄적끄적 되면은,
솔깃 오늘 정보 하나 얻어갔네요.
그게 뭐, 왜냐면 선생님 했던 경험이나 이런 거 하면은
예.
음,
그 지금 생각에 이제 육아일기 이런 걸 써볼까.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어,
그렇지. 그 나만의 노하우 같은 거 쓰면은 좋아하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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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좋을 것 같다.
저도 겸직 허가를 받고 지금 하고 있지만 겸직 허가 받는 것도 요즘 많이 어려워졌어요. 겸직 허가를 하면서 위원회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왜요?
인사위원회?
예, 인사위원회라기보다는 이제 겸직 허가위원회인데, 이제 과장님들 세 분 앞에서 거의 뭐 인터뷰식으로, 뭐 면접식으로 이제 하더라고요.
아, 아,
얼마 전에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엄청 떨렸어요. 뭐 잘 통과 안 됐지만, 요새 이제 쉽지 않습니다. 많이 엄격해졌어요, 공무원들이.
어,
아,
그래서 유튜브 하시는 공무원 분들도 많은데 많이 힘들어졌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 또 막 예전에는 그만큼 힘들지 않아서 누구나 뛰어들 수 있는 그거였다면 지금은 좀 막 예전보다는 좀 엄격해졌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그 블로그에 체험단 이거 있잖아요.
아, 나 그런 거 엄청 하고 싶은데.
뭔지 알죠? 근데 그거 저도 진짜 해보고 싶은데 공무원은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여기 있네. 부동산 임대업 겸직심사 기준 변경. 부동산 임대업 있잖아요.
어,
여러분, 부동산 임대업 겸직 허가 받아야 된답니다. 하지만 저는 걱정하지 않아요. 부동산이 없기 때문이죠.
저도요.
<laughs> 우리가 걱정할 건 아닙니다. 공무원도 남자 여자가 거의 50대 50 비율이에요. 여자 공무원의 장단점과 남자 공무원의 장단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여자 공무원의 장점은 많은 것 같은데 사실 단점 잘 모르겠어요.
이게 성차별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자꾸 요새 좀 조심하게 돼요. 요즘에 워낙 젠더 이슈가 너무 젠더 이슈 좀 약간, 맞아요.
어, 아, 이런 거 말하기가 너무 좀 그래.
좀 약간 조심하게 되는데, 그래도 여자 공무원은 그래도 최고의 직업 중에 하나지 않나.
약간 예민해.
그래도 1등 아니면 2등을 항상 놓치지 않는 교사와 함께.
음, 음.
단점을 찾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아, 단점!
단점?
민원대에서 여자 넷이 앉아 있으면 힘들다.
아,
아, 그치.
네, 네,
민원인 때문에 힘들다.
그치, 그치, 그치.
주어를 그러니까 남자들이 앉아 있는 것보다 여자들이 앉아 있으면 좀 더 나쁜.
네. 그러니까 조금 그 대하시는 태도가 조금 달라지는 걸 느낀 적이 있어서 아무래도 좀 남자 직원이 민원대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냥 이렇게 큰 소리가 났을 때 도와주면 조금 다르긴 하더라고요.
성질 급하신 민원인 분들은 그럼 소리 지를 때도 있잖아요. 소리 지르고 특히나 여직원들한테 더 막대하는 경향이 있긴 있어요.
네, 맞아요.
뭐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만 여직원들한테 좀 소리 더 지르거나 그러면은 이제 팀장님들이나 나와서 뭐 뒤로 빠져 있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주지만 남직원들한테는 함부로 그렇게 하진 않아요. 그 민원터에 앉아있는 남자가 한 3명, 4명 앉아있으면은 그냥 그 분위기가 달라요.
아무래도 달라요. 예, 대하는 게 달라요.
그냥
예,
맞아요.
시커먼 사람 4명 앉아있으면은 내 같아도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남자 공무원의 장단점 혹시 한번 생각나시는 게 있을까요?
이 말의 연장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민원 때나 이런데 여직원들만 있으면 좀 그러니까 남직원들이 오는 거를 또 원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환대받는 경향이 있죠,
아,
맞아요.
아무래도.
맞아요.
그리고 남직원이 너무 없으면 이렇게 아무래도 좀 힘쓸 일도 많잖아요, 사실 사무실에서.
음, 맞아요.
특히 동에서는. 그럴 때 남직원들이 좀 이쁨 받는 게 있어요. 예.
맞아요.
근데 단점은 또 남직원이 또 너무 없어 또 요즘에는요.
그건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우리 팀에 남직원밖에 없거든요. 우리 팀 전원이 남자예요. 팀장님까지.
과 특성상 남자가 많죠.
예, 예, 꼭 이제 부서 특성상 단속 업무이기 때문에 남직원이 많은데 예전에는 남직원이 나하고 내 또래 둘이었나? 그러니까 관리자 빼고, 그러니까 7, 7, 8, 9급으로 보면은 여직원 비율이 너무 높아요. 7, 8, 9급이. 그러니까 요새 입사 자체가 7대 3으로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는 여직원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서 아무래도
장가가 좋죠?
그래서 성공했잖아요.
<laughs> 근데 나는 그래도 남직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많은 게 너무 좋아. 그냥 형 동생하고 이렇게 아무 그런 게 있잖아요. 이게 또 난 남중남고 공대 나왔단 말이야.
음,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하기가 편해 이렇게.
저도 여기 처음 왔을 때, 동사무소 처음 왔을 때 여직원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7급 이하 남직원 내가 처음이야.
어,
그러니까 동장님하고 팀장님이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
음.
오자마자 질문이 저거였어요. 자네 운전할 줄 아나?
<laughs> 맞아. 나한테도 그랬어.
첫 질문이 그거였어요.
운전할 줄 알아.
왜냐면 운전할 사람이 없으니까
어.
예.
여직원밖에 없으니까. 물론 여직원도 운전하지만 남직원이 그래도 운전도 좀 더 그냥 일종 좀 낮게 하니까 그 질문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일종.
그때 저는 저는 그때 이렇게 대답했죠.
아니 그리고
네, 저는 운전밖에 못합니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말을 잘못했다. <laughs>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돼.
<laughs> 네, 사랑받고 싶었어요.
아, 그리고 나는 동에 있을 때 나는 그때 동총무였고 옆에가 그 민방위 제설 예, 수방 이거 담당이 여직원이었어요.
음. 아, 여직원이었어요? 아, 힘들었겠다.
근데 이 수방 제설 담당이면 겨울에는 지금같이 이럴 때는 염화칼슘 동으로 오잖아요.
25kg짜리 옮겨야 되는데.
25kg짜리 한 포대에 그게 동에 한 100포대씩 정도 이렇게 쌓아놓잖아요.
남자도 힘든데.
그럼 그거를 실어 갖고 와서 동 창고로 갖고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화물차 끌고 가서 그거를 그 직원이 어떻게 하겠어요?
창고에 넣어야 돼. 와, 와, 남자도 힘들어.
못해요.
남자도 힘들다니까.
예, 예, 예. 그럴 때 이제 나 같은 애가 필요한 거지. 가가지고 좀 이게 들고 같이. 그리고 그 워낙에 또 남직원이 없다 보니까 있는 남직원 다 동원되거든요, 그때. 그러면은 예, 예, 남직원들하고 그때 사회복무요원하고 뭐 팀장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없는 남직원들 다 일단 다 동원돼. 응, 그러니까.
그냥 남직원들 다 가가지고 해야.
왜냐면 25kg쯤 되면은 여성의 영역을 뛰어넘은 거예요, 이미.
근데도 이제 여직원분들도 이게 워낙 일손이 없다 보니까 둘이 같이 들어요, 이렇게 또.
서로 둘이서, 맞아.
예, 진짜 짠해, 진짜.
그렇게 지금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나르거든요.
엄청 무거워요.
예, 그럴 때 좀 이쁨 받는 게 있죠. 아, 고맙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남자가 잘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여자가 잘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데 현재는 그래도 여직원들이 좀 많아서 남자가 해야 될 영역도 이제 여직원들이 맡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되죠.
음, 음. 예, 예, 예.
뭐 그럴 때는 뭐 같이 도와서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동사무소 건물은 또 오래된 건물들이 많아서요. 엘리베이터 있는 동사무소가 잘 없습니다. 우리 관내도 그럴걸?
너무 많죠. 없을 것 같은데 신규 새로 진 거 빼고.
네. 그러면 만약에 2층으로 뭘 날라야 된다. 선거 때 선거 공보 작업하는 거, 예, 선거 홍보물 왔어.
아, 홍보물 우리 좀 있으면 또 하는데 안 하겠네.
예. 이게 또 지방선거 한다 그러면은 지금 출마 후보자만 몇 명이야.
좋겠다. 수십 장 올려. 수십 장, 수십 장.
예, 그거를 지금 우리 구민이 뭐 3만 명이다 그러면 3만 부를 배포해야 되는데 그거 다 2층으로 다 실어
예.
아휴.
날르려면은, 예, 난 안 해도 되겠다.
좋겠어요. 구청에 있어서.
<laughs> 나 내년에 구청에 있거든.
<laughs> 그 내만 걱정하면 돼, 내만.
<laughs> 예.
아, 몰라요. 30일 날 구청 발령 날 수도 있는 거니까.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요?
없어요.
없. <laughs> 그러니까 작업을 해야 돼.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작업을 여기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laughs>
이거 어떻게 나르냐? 사다리차 부르자 그래 그냥.
그거 제가 해야 됩니다.
아,
그러게.
이미 자기 원래도 있었죠. 원래도 이미 한번 했어요.
아,
진짜 고생했죠. 어쩔 수 없죠.
와.
근데 우리의 또 운명이죠, 운명.
와.
걱정하지 마세요. 30일 날 발령 날 수도 있는 거니까.
와.
과연.
네. 기억나는 악성 민원이 있나요? 지금 우리가 괴롭히고 있나요?
<laughs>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안 그럴 텐데 그때 신규라서 그랬던
아, 그렇습니다. 본인이 신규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었나요?
아, 저는 신규 때 진짜 힘들었어요.
내가 내 일에 자신이 있으면 안 힘들어요.